고종황제 100년상의 상복을 벗고 넌더리 나는 항일귀족 후손놀음을 강제 중지시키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2000년도 즈음하여 고소설 연구자 고미숙 씨가 고종황제를 둘러싼 충군애국이 민족 담론의 처음이라고 주장했다. 2011년부터 3.1운동은 기독교가 아니라 천도교만이 주도한 운동으로 대학가의 역사 해석틀이 바뀌었다. 3.1운동의 확산은 천도교 농민전쟁 민란운동의 연장선상에서 각 지역의 의병결사 움직임의 연합이라는 이야기다. 이전과 이후는 많이 역사 해석이 바뀌었다. 3.1운동의 확산은 천도교 농민전쟁 민란운동의 연장선상에서 각 지역의 의병결사 움직임의 연합이라는 이야기다. 이전과 이후는 많이 역사 해석이 바뀌었다. 특히 아픈 것은 좌측이 아니라 우측이 변했다는 것이다. 오늘자 조선일보에 실린 김태훈 기자의 태평로 우리가 마시는 자유의 물이 중국서 흘러왔는가는 잘 쓴 것 같으면서 잘 쓰지 못한 칼럼이다. 칼럼 전체를 음수사원에서 뽑아낸 사고이다. 중공과 거리를 두지만 글의 메인 아이디어는 청나라 변법 자강운동 때 캉유웨이의 대동서 수준의 청나라 안에 세계가 있다는 관점의 연장선에 있는 것이다. 조선일보는 자신의 신문을 읽어줄 신종교 노인들의 훈장질하지 않고 안주해버린 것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같은 내용을 서양 철학의 고대 자연 철학으로 설명하지 않고 중국 문명의 자연인식으로 설명을 왜 했느냐 문제가 깔려있다는 것이다. 월북 시인 임화의 신문학사를 다시 읽어봤다. 임화는 그런 의도로 쓰지 않았지만 사실을 사실대로 기록하려는 의지 때문에 시대가 바뀌면서 상당히 다른 의미로 다가올 수 있었다. 임화는 단순히 서양적 가치를 우위로 놓는 입장이 아니었다. 김구 선생의 백범일지가 항일운동이 사대부 귀족 마피아의 대결 양상의 속내를 보여줬듯이 임화의 신문학사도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 한국 사회의 친중화는 일제시대 항일운동에서 하이 클래스 먹물을 보여주었던 직계 후손의 공신 귀족 영구화 속에 나타난다. 헌법의 평등권이 명백히 금지한 특수신분 만들기 움직임이다. 광주민중항쟁 유공자도 희생자 보상은 핑계일 뿐이고 사실상 특수신분 만들기라는 게 다수의 보수 성향 국민이 느끼는 판단이다. 서구 기준으로는 귀족의 일탈인 것이다. 개천절에 보수 세력이 집회를 한다고 한다. 웃기는 일은 개신교 일부 세력까지 나올 모양이란 것이다. 노무현 정권 때에도 기세등등한 미국 중심의 복음주의 신앙인들의 단군상 목베기가 민망하다. 물론 헌법 공동체 안에서 타종교 침해는 잘한 짓은 아니다. 그러나 자기 신앙을 자기가 지키는 것을 포기해야 하는 것은 더욱 아니다.
성리학 중심의 양반 마피아 연합이 일제에 변절했다. 항일 세력은 조선 후기에 의리였던 원시유교를 추구하던 이들이다. 대종교는 그러한 원시유교 추구에 연결돼 있다. 아스팔트 집회운동을 추구하는 70대 고학력 노인들은 아주 쉽게 동서를 아우르는 사고가 있다고 맹신한다. 그러니까 개신교 신앙의 회절인지도 모르고 확신에 입각한다. 앞서도 밝혔듯이 동서를 아울러 의 사고 자체가 중공제였다. 중국 변법 자강운동과 그 영향관계에 형성된 구한말의 한반도 먹물사회의 반영이다. 좌파는 반일드립 전문가다. 반일은 곧 항일사회주의 혁명 세력의 중화를 의미한다. 그런 의미로서 파묘법도 있다. 넌더리 난다. 징글징글하다. 이들의 특수신 문화를 위해 이짓이다. 이들의 특수신 문화를 위해서는 고종황제의 100년상이 100년을 넘어서 지속돼야 한다. 특수신분 보장은 고종에 이어지는 것에서 나타나기 때문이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양명학의 심층미에 덧씌워진 서구 표현은 그 직계 연고자 빼고는 모조리 오답을 양산한다. 이런 가짜 논리를 맹신하며 RS대들을 쥐어짜는 게 한국 사회의 먹물 노인들이다. 그리고 조선일보는 여기에 투항했다. 음수사원을 둘러싸고 고대 중국적 자연인식이 들어가면 신분 노예제가 살아난다. 이게 우리가 느끼는 자유인가? 김태훈 기자, 음수사원이란 말은 가치 중립적인 것인가? 고대 신분사회의 재생산이라는 중공적 자연인식이 담긴 것인가? 시진핑은 중공현대사와 얽혀진 남한 내부의 사회주의 혁명파와 연계를 이야기한 것이다. 김태훈 기자는 완전히 이 사고틀을 깨고 이야기했어야 했다. 중국 제자백 가사상을 중공과 대만에 돌려주고 고종황제 100년상 때려치우자. 이제 과거를 특정인들의 특수신 문화하고 국제관계도 그 연장선에서 파악하는 사고에 단절해야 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